안녕하세요. 가평땅지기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가평군 상면에 위치한 토지 433제곱미터, 건물 65.34제곱미터의 전원주택입니다. 매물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주택, 주차장, 텃밭, 잔디마당이 정갈하게 꾸려져 있습니다. 소규모 단지에 한적하고 공기 좋은 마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서북향이며 계획관리지역입니다. 현리, 청평시내와 차량으로 10분 거리이며 인근의 유명 골프장 4곳과 다수의 관광 레저시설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계단식 구조의 토지 형식의 위쪽 부분에 위치하고 있어 전망이 좋은 곳에 있습니다. 단층형의 ALC 블럭 구조이며 단열에 강한 장점이 있습니다. 도로 포장과 인접성이 좋으며 근처에 계곡이 흐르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관리 잘된 각종 조경수와 더불어 적당한 사이즈의 앞마당과 텃밭은 전원생활을 시작하기에 아주 좋은 가평 전원주택 매물입니다. 주택의 입구와 주차장 공간입니다. 적당한 너비의 정갈한 앞마당과 주택의 모습입니다. 다양한 조경수들과 꽃나무들이 마당 외곽에 꾸며져 있고 그와 함께 멋진 풍경이 어우러져서 한 폭의 그림 같은 외관을 자랑하네요. 앞마당 데크와 테이블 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친환경 목재로 꾸며진 현관입니다. 거실입니다. 넓은 샤시로 시공되어 높은 채광과 탁 트인 풍경까지 갖춘 거실 공간입니다. 주방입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세탁실 공간입니다. 화장실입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지금까지 가평땅지기 부동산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